먼저 동사와 to 부정사가 같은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잘 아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주어 뒤에 쓰여서 주어의 동작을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We study hard에서는 study가 동사인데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한다라는 주어의 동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He will go to the bank에서는 go가 동사이고 역시 주어 he가 은행에 갈 거라는 동사, 주어의 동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I can buy many things에서는 buy가 동사이고요. 이 buy가 주어 I의 동작을 표현하고 있죠. To 부정사도 동사와 똑같이 주어의 동작을 설명합니다. 당연한 거겠죠. 부정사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동사가 있으니까요. 부정사의 생김새가 to 플러스 동사인 건 잘 알고 계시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We need to study hard. 우리는 열심히 공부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인데요. 이 문장에서는 need가 동사고 to study가 부정사입니다. 사실은 study도 동사인데 한 문장에 동사 두 개를 쓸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동사 study에 전치사 to를 더해서 동사가 아닌 것처럼 위장을 한 것입니다. 동사를 위장한다고 해서 그 동사가 다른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사람도 위장한 것을 벗기면 원래 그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to를 빼고 보면 study hard가 되어서 열심히 공부하다 라는 주어 위의 동작을 설명하는 동사가 됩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동사인 본동사인 need와 연결해서 해석, 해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열심히 뭐뭐 할 이렇게요 해석이 된 것입니다. 중요한 건 to 뒤에 있는 study도 동사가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He plans to go to the bank 하면 그는 은행에 갈 계획이다 라는 말이 되는데요. plan이 동사이고요. To go가 to 부정사인데 to를 빼면 go도 역시 주어의 동작을 설명하는 동사가 맞습니다. 은행에 가다라는 go to the bank요. 연결해서 해석하면 은행에 갈 계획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면 I want to buy many things. 나는 많은 것을 사고 싶다 라는 말이 되는데요. want는 동사, to buy는 부정사인데 여기서도 동사 buy를 위장하기 위해서 붙여진 to를 빼면 buy는 동사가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사다 라는 buy many things가 되는 거고요. 어, 본동사처럼 주어의 동작을 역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동사와 to 부정사의 같은 점은 바로 동사 일을 한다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동사와 부정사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동사는 말 그대로 동사일만 하지만 to 부정사는 동사 일 이외에 명사, 형용사, 부사 일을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동사를 위장한다고 한 것, 아, 이게 바로 이것인데요. 동사에 to를 붙여서 명사, 형용사, 부사로 위장시킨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일을 하고요. 형용사는 잘 아시는 것처럼 명사를 꾸미고 부사는 동사를 꾸밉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we need to study hard에서 이 문장에서 need는 단순히 필요하다라는 동사일만 합니다. 하지만 to 부정사인 to study는 동사일과 명사일을 같이 합니다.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to를 빼면 study는 동사가 돼서 공부하다라는 동사일을 하게 되고요. To를 붙여서 to study로 위장하면 명사로 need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간단한 위장 전술이지만 대박이죠. 이걸 다른 각도로 조금 설명드리면 한 문장에 동사를 두 개 쓸 수 없으니까 나머지 동사에 to라는 옷을 입혀서 명사로 위장시켜 목적어 일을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효과는 어마어마한 것인데요. 왜냐하면 접속사도 없이 한 문장의 동사를 두 개 쓸 수 있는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래 문장을 한번 봐보세요. I want buy many things인데요. 지금 이대로는 동사가 두 개이기 때문에 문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사 buy를 to buy의 형태로 부정사로 만들어서 목적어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to 부정사는 동사일과 명사일을 동시에 하면서 접속사 없이 한 문장에 동사를 두 개 쓰는 이런 효과를 내게 합니다. 이게 바로 동사와 부정사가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부정사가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동사에 to를 붙여서 위장을 하면 명사뿐만 아니라 형용사, 부사 역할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I want a book. 나는 책을 원한다 인데요. 나는 읽을 책을 원한다 라고 하고 싶을 때 동사 read를 써야 하는데 이미 동사 want가 있죠. 그래서 read를 to read로 형용사로 위장해서 명사 a book을 꾸며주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읽을 책을 원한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I want a book to read요. 이때 to read가 실제 형용사처럼 형용사 일을 하는 것입니다. a book을 꾸며서요.
또 she came 하면 그녀는 왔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 문장을 그녀가 나를 만나러 왔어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동사 see를 넣어야 하잖아요. 그냥 동사로는 넣을 수 없으니까 to see로 부사로 위장해서 동사를 꾸며주게 하면 그녀는 나를 만나러 왔어. She came to see me 라는 문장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to see도 동사를 꾸미는 부사가 됩니다. 이렇게 to 부정사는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합니다. 잘 이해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to 부정사에 대한 글을 계속해서 올릴 계획입니다. 이 영상들을 통해서 부정사를 정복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어정리하는 인절미였습니다.